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조 이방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요, 이 시장에서요 유행어가 만들어지잖아요. 이거 일반적인 상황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유행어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러면 유행어가 만들어질 만큼 이 종목들이 크게 올랐는가? 이게 대략 한 달 전쯤에 나온 유행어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때 당황스럽긴 했습니다. 뭐 오른 것도 없는데 뭐 태조 이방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유행어를 만들까? 그럼 누가 만들었냐? 이게 또 중요한데 언론에서 이걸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원전이 오르면 뭐 태조 이방원이 오른다, 뭐 2차 전지가 오르면 태조 이방원이 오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주가가 크게 오른 것도 아닌데 뭐 하고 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분위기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분위기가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주식이라는 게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잖아요. 그래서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하면 좋아 보여요. 지금 시장 좋구나. 근데 언론에서 또 이렇게 반대로 보도하면 시장이 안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이 언론에서 분위기를 좀 좌우하는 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특이한 상황을 한번 경험했었는데 언제였냐면, 자, 이때 보세요. 여러분 시장을 이 차트만 한번 놓고 봐보세요. 이렇게 하락하는 거. 이때 어떨 것 같습니까? 하락하고 하락하고 폭락하고 굉장히 공포스럽겠죠. 우리가 최근에 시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근데 놀랍게도 이 폭락이 있고 나서 일주일 정도 뒤에 어떤 유행어가 발생을 했냐면 동학개미운동이라는 유행어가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하락장세에서는요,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왜 매수를 하지 않을까요? 공포스러우니까요. 그런데 동학개미운동이라는 갑작스러운 유행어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사자사자 열풍이 불기 시작을 하면서, 그럼 지금과 비교했을 때 이때의 상황은 어땠나요? 기업들이 문을 닫고 고용을 하지 않고 일자리가 사라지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정부에서도 이때 찍어낸 돈이 굉장히 많아서 국가 부채가 굉장히 늘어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분위기를 타서 상승했다. 이때 영업이익이 좋았습니까? 그렇진 않았어요. 그런데 영업이익이요, 이렇게 포장을 했죠. 이전과 비교했는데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영업이익이 방어를 해줬네. 그래서 주가가 올랐어요. 영업이익이 늘어나서 주가가 오른 게 아니라 야, 예상보다는 괜찮다라고 하면서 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장난인 거죠, 전부 다. 그럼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하락하는 상황 속에서 개인들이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나요? 그런 개인들은 많이 없어요. 그럼 태조 이방원 섹터가 뭐 크게 올랐습니까? 크게 오른 것도 아니에요. 급등 한 번씩 내줬어요. 제가 보니까. 뭐 상승 랠리를 엄청 크게 간 것도 아니고 최근 들어서 그냥 반등장 나왔을 때 반등 같이 한번 나온 것 뿐이에요. 여기에 포함된 방산주, 현대로템 지금은 많이 올랐죠. 근데 이 유행어가 떴을 때는 어떤 상황이었냐? 그냥 박스권 안에서 거래 한번 쐈습니다. 거래는 이때도 쏜 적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행어를 어떻게 했다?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제가 약간 과대 해석하는 걸 수도 분명히 있거든요. 주관적인 부분이고. 그런데 우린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런 거 하나하나를 좀 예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너무 의미 부여해서 막 맹신하는 게 아니고 과거와 지금 상황을 비교하면서 특이점을 발견해 보자는 거죠. 거기에 의미를 두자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동학개미 운동도 이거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없는 유행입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기업이 문을 닫고 있는데 과감하게 막 몰빵한다, 투자한다, 미숙여서 막 매수한다? 그거는 사실 옆에서 보면은 시장이 올랐기에 망정이지 미친 짓이라고 볼 수 있죠. 야, 너 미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지금 시장에서 경기 침체다. 기업들은 매출이 정말 좋죠. 방어 잘해주고 있습니다. 1분기, 2분기 때 걱정 많이 했어요. 사실은 인플레이션이다, 뭐 우크라이나 뭐 사태다 이렇게 터지면서 이때 분기 실적이 매우 걱정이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사상 최대 매출을 막 기록하면서 기업들이 지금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은 어떤 분위기를 취하고 있습니까? 예, 경기 침체다, 어렵다. 그럼 지금 주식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야, 너 미쳤어 라는 이야기를 하죠. 야, 지금 뭐 금리가 오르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어쩌고 막 이렇게 들은 이야기 많아서 그걸 사람들한테 막 얘기합니다. 그럼 너 주식 왜 하냐? 그럼 코로나 땐 주식을 왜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언론이 이게 다 세력 마음인데 분위기를 어떻게 조성하느냐. 그래서 저는 태조 이방원 이 타이틀을 걸고 이 프레임을 씌워서 마치 오르는 게 당연시한 것처럼 그렇게 프레임을 갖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더 올라도 뭐 그 관련된 섹터가 더 올라도 아, 쟨 태조 이방원이니까 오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행이라서 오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납득하게끔 이 언론에서 분위기 조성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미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 얘는 그거니까 이렇게 오르는 거구나 당연시하게 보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요 여러분, 이거 코스피 200입니다. 그리고 태조 이방원이라고 말하는 주식들 다 대한민국의 주요 섹터에 들어가 있는 대장주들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꿔 이야기하면 한국의 우량 기업들의 매출이 좋아져서 상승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경기 침체 프레임을 사람들에게 씌워서 매수하지 못하게 만든 다음에 그 외에 태조 이방원이라는 섹터는 자연스럽게 오르도록 보이게끔 만드는 게 이 언론의 분위기 조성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장중에 계속 보면은 이 범상치 않은 섹터들이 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보성파워텍 리뷰한 거를 차트 분석한 거 여러분 보셨을 거라고 전 생각해요. 그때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원전의 수급과 힘이 괜찮아 보이는데 이 원전뿐만이 아니라 에너지주가 다 같이 오르는 흐름을 보게 됐다. 그래서 보성파워텍이 친구들 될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보성파워텍 포함해서 에너지 관련주의 전체적인 움직임이 들썩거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유 관련주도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한전 기술까지도 포함해서 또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수소 관련된 것들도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수소가, 저는 수소를 좀 주목하고 있는데 얘가 대시세가 나온 적이 없어요, 이 섹터가. 근데 준비하고 있는 사업은 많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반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이요. 반영을 안 했던 거 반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종합적으로 뭐다? 에너지 관련 섹터다. 그럼 이게 어디에 포함된다? 예, 아까 말했던 뭐 태조 이방원 거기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으시다라는 걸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이걸 가지고 뭐 태조 이방원 간다 만다 그게 아니라 과거의 패턴과 흐름을 봤을 때 이런 유행어가 만들어지는 게 보통 상황은 아니고 투자자들로 하여금 그게 마치 당연시하는 것처럼 각인시키기 위한 이 유행어를 의도적으로 언론에서 보도한다라는 거. 오늘 원전 조금 오르니까 또 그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아, 태조 이방원이 역시 올랐다. <laughs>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미 이 태조 이방원이라는 유행어 자체가 고정이 된 거죠. 고정이 돼서 이게 오르는 게 이제 당연하게 여기게끔 만들어지게 된 거죠. 올라서 나쁠 건 없어요. 왜냐면 코스피, 코스닥 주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얘네가 상승하면 당연히 시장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약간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네요. 지금 종목들이 흔드는 거는 굉장히 심한데 지금 분위기상 여러분께서 코스피 쪽 종목으로 좀 매수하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 코스닥은 이제 소형주들 위주로 있는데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주들 위주로 사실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게 놀라운 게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자, 지금 실시간으로 인기 많은 주식의 움직임이잖아요. 가격을 한번 보세요. 현대로템 3만원이고요. 그리고 하나기술 7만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2만원이고 시총이 엄청나죠. 한전기술 8만원이에요. 박셀바이오 8만원, 피코그램 7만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지금 이렇게 거대한 주당 가격이 비싼 주식들이 급등주처럼 등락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시장에 돈이 안 들어오는 건 맞는데 세력들이 필요할 때 쏘는 돈은 저러한 대형주들까지도 끌어서 올릴 만한 힘이 내재돼 있다라는 거죠. 2020년도부터 21년 초반까지 움직였던 이 돈들이 쉬고 있고 다시 들어오게 되면 크게 오를 수 있다. 그거를 계속적으로 보고 있긴 한데 아직 수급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가 들어오는 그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섣불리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 분위기와 상승의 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명확하게 딱 들어와주고 결국은 신고가를 만들어줘야죠. 신고가 행진이죠. 이 신고가 행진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은 이게 나오지 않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거를 뭐 매수하라 마라 그런 차원보다는 우리가 이거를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투자에 대해서는 뭐 각자 판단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겠지만 만약에 관심을 가지신다면 이 섹터, 방금 이야기했던 태조 이방원 섹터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공지 하나 드리겠습니다. 세력주 가치투자법 교육이 9월 4일부터 2주간 진행됩니다. 와조인사이트 홈페이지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주식이 강한 세력주고 무너지지 않는 세력주인지 배우고 고평가된 주식이 어떤 주식이고 저평가된 주식이 어떤 주식인지 차트를 통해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